자, 오늘은 우리 모발이 언제 어떤 경우에 약해지고 가늘어지는지, 또 이렇게 가늘어진 모발들을 어떻게 하면 더 굵고 힘있게 좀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 건데, 기존에 제가 방송으로 다루지 않았던 그런 내용들도 많아서 오늘 내용 잘 챙겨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자, 탈모라고 하면 모발이 빠지는 거에 더 집중하는 경향이 있는데, 머리가 빠지는 것보다 더 치명적인 게 바로 가늘어지는 겁니다. 탈모가 시작되면요, 모발에 힘이 죽으면서 좀 스타일링도 잘 안 되기 시작하는데, 이게 다 모발이 가늘어지면서 힘이 없어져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머리가 빠지더라도 모발에 힘이 좋으면 탈모처럼 잘 안 보이고요. 머리가 좀 적게 빠지더라도 머리가 가늘어지면 탈모처럼 보이거든요. 그래서 볼륨도 죽고 두피도 비쳐 보이기 시작하는 거죠. 그만큼 모발이 가늘어지지 않는 게 중요하고 굵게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하다. 그래서 탈모 치료 관련해서 제일 중요한, 제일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이미 빠졌던 모발들이 다시 자라는데 걸리는 시간보다 가늘어졌던 모발들이 다시 굵어지는 게 훨씬 더 빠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금방 모발을 굵고 힘있게 만들면 아, 지금 나아지고 있구나, 긍정적인 좀 생각을 하게 되고, 탈모에서 오는 이 스트레스도 좀 확연히 줄어들면서 두피랑 모발에도 지속적인 선순환이 생길 수 있다는 거. 그래서 모발 때문에 고민이 있는 분들이라면 무엇보다 머리카락이 약해지는, 가늘어지는 원인들을 잘 파악하고 있어야 하고요. 모발을 굵게 만드는 여러 가지 방법들도 잘 파악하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환자이자 탈모 병원 대표인 저도 늘 지키고 있는 이 루틴들을 비롯해서 기존에 잘 다루지 않은 내용도 있으니까 오늘 영상도 많은 도움이 되실 거고요. 탈모는 결국 시간이 지날수록 비용과 시간이 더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오늘 내용 좀 미리 잘 알아두시고 꼭 한번 행동으로 옮겨보세요. 자, 그래서 모발이 가늘어지는 첫 번째 이유는요, 바로 유전입니다. 뭐 당연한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 어떤 요소든 제일 중요한 게 바로 유전이고, 이 유전을 어떻게 우리가 컨트롤 할 건지 잘 알고 있어야 돼요. 일단 탈모는요, 유전이 있으면 비교적 탈모가 일찍 생기고요. 유전이 강하면 강할수록, 예를 들어서 양가 부모 전부 탈모 유전이 강하면 그 아들, 뭐 자식들도 좀 더 빨리 탈모가 시작되고 그 속도도 좀 빠른 경향이 있어요. 탈모 유전이 없어도 충분히 탈모가 생길 수 있다는 거. 자, 이 정도 꼭 파악해 두시고요. 그래서 이렇게 탈모가 생기는 주 원인이 바로 모낭이랑 피지샘이 남성 호르몬 일종의 디에이치티에 민감해지기 때문인데, 그렇게 두피도 민감해지고 좀 예민해지고 피지 분비도 더 많아지면서 염증도 좀 잘 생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남성 호르몬을 증가시키는 이 생활 습관들을 잘 알아두고 최대한 피하고 예방하는 게 좋고요. 더 중요한 거는 이 궁극적인 원인인 이 디에이치티를 줄이는 치료를 열심히 하셔야 된다. 그래서 생활적인 측면에서는 뭐 과한 웨이트 운동이나 너무 잦은 좀 자기 위로나 성생활도 남성 호르몬을 증가시키는 악화 요인들이니까 너무 과하지 않게 좀 적절하게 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여성분들은 특히 출산 후에 또는 갱년기에 접어들면서 여성 호르몬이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남성 호르몬 작용이 높아지면서 이때 모발이 약해지고 가늘어져요. 그래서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뭐 프로페시아나 아보다트 같은 탈모약은 꼭 복용하셔야 되고요. 탈모약 복용이 금기인 여성분들은 에크라넬이나 미녹시딜, 그 중에서도 더 근거가 탄탄하고 효과가 좋은 미녹시딜을 열심히 잘 활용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미녹시딜 활용법 영상으로 제가 또 자세히 만들어 둔 게 있으니까 시간 내서 꼭 한번 보시고요. 그래서 저는 참고로 어, 탈모약은 햇수로 이제 십오 년째 먹고 있고요. 미녹시딜 로게인 폼은 이제 십삼 년째 바르고 있네요. 자, 모발이 가늘어지는 이유 두 번째는 두피 염증, 두피 건조로 인한 연모화입니다. 탈모가 시작된 사람들은요, 어, 남성 호르몬의 영향 때문에 좀 피지 분비도 많아지면서 두피염도 심해지는데, 지루성 두피염이나 모낭염이 생기면서 두피가 나빠지면 모발도 더 잘 빠지고 약해지고 가늘어지기 때문에 늘 항상 우리 두피 건강도 철저하게 잘 챙기셔야 돼요. 두피가 개선되면 생각보다 모발이 많이 굵어지고 좋아지거든요. 그래서 내 두피가 언제 어떤 상황에서 잘 악화되는지, 또 어떻게 하면 두피를 좋게 만들 수 있는지 잘 알아두셔야 되는데, 어, 제가 두피염 관리 치료에서 항상 강조하는 세 가지 꼭 알아두셔야 돼요. 그 중에 첫 번째는 절대 두피든 피부든 손을 대지 말 것. 그리고 두 번째는 술 먹지 말 것. 세 번째는 매운 음식 먹지 말 것. 그리고 또 하나 더, 네 번째는 뭐 스케일링, 염색, 다운펌 하지 말 것. 진료실에서도 제가 늘 항상 강조하는 것들입니다. 간략하게 설명을 좀 덧대면요, 두피를 만지고 좀 계속 뜯거나 하면 우리 피부, 두피 장벽이 잘 무너지면서 이 약해진 두피가 더 쉽게 자극되게 되고요. 두피염이 당연히 심해지고 손에 있던 세균에 이 차 감염이 생기면서 더 심각한 상태를 초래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게 계속 반복되면 흉터가 생기고 섬유화가 되고 영구적인 탈모로 이어지기도 하고요. 그래서 두피염 때문에 긁고 뜯어서 머리가 약해지고 가늘어지다가 결국은 그 자리에서는 이제 더 이상 머리가 안 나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이런 분 한 분 일주일 전에 모발이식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게 깨어 있을 때는 우리가 가려워도 두피를 꾹 누르거나 뭐 이런 토닉을 뿌려주거나 우리 의지로 뭐 어떻게 해결하고 참을 수는 있지만, 제일 큰 문제는 우리가 잘 때예요. 우리가 잠들었을 때는 이게 우리 의지로 제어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자면서 막 긁는 거죠. 제어가 안 돼. 계속 긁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을 좀 제일 쉽게 좀 놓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 이게 막 긁으면 깨어 있을 때 아무리 열심히 관리해봤자 자면서 긁어버리면 아무 소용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것저것 해봐도 계속 머리가 많이 빠지는 분들, 두피가 좀 호전되지 않는 분들은 아, 내가 자면서 긁어서 호전이 안 될 수도 있겠구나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참고로 저는 이제 중학교 때부터 두피염으로 엄청 고생을 많이 했고 지금도 매일 이런 장갑을 착용하고 자는데 가끔 장갑 안 끼고 무방비 상태로 잠들었다가 좀 잠에서 깰 때가 있어요. 멀쩡하게 깨니까 요즘 뭐 머리 안 긁고 괜찮네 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우연히 두피를 만져보면 피딱지가 생겨있고, 아, 그래서 오늘 이상하게 머리가 많이 빠지더라. 그래서 저도 매일 이렇게 착용하고 자고요. 보시면 하도 많이 써서 이제 너덜너덜해졌죠. 그만큼 매일 착용하는 겁니다. 어쨌든 그래서 평소에 가려움이 있으면 자기 전에 이런 항히스타민제라도 한 알 먹고 어, 주무셔 보시고요. 손을 묶거나 이런 장갑까지, 긁지마 장갑까지 잘 활용하면 절대 모발 지킬 수 있으니까 꼭 한번 행동으로 옮겨 보실게요. 자, 또 주의해야 하는 두 번째 요소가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게 바로 술이었어요. 우리가 마시는 술은 대사되는 과정에서 잠깐 독소로 변하는데 이게 노화의 요소로 작용해서 모발과 두피를 약하게 만들어요. 특히나 과음을 하면 이게 탈수까지 심하게 일으키기 때문에 더더욱 어, 피부 두피에 좋지 않으니까 꼭 알고 계셔야 되고, 두피염이든 피부염이든 염증은 그 주변 온도가 올라갈 때 더 활성화되고 악화되는데 술이 또 그 피부 온도를 많이 올리거든요. 그래서 두피가 가렵거나 뾰루지가 있거나 두피염 증상이 있을 때는 음주는 절대 지양하시는 게 좋다. 그래서 같은 맥락으로 매운 음식도 피부 온도를 많이 올리기 때문에 늘 항상 매운 음식 주의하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내가 느끼기에 매운 음식이라면 최대한 자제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두피염이 올라왔을 때는 특히 당연히 더 주의하셔야 되고요. 당연히 저도 전부 다 잘 지키고 있는 편이긴 한데 술은 정말 가끔씩 소량 먹긴 하지만 매운 음식은 싫어하고 거의 절대 안 먹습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는요, 스케일링이나 엠티에스, 염색이나 다운펌 등등 제가 개인적으로 조심하는 기타 생활 습관들에 대한 내용이에요. 가끔 보면 이 탈모 때문에 샵에서 스케일링이나 엠티에스를 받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런 시술들이 궁극적인 탈모 치료가 아니기도 하지만 더 큰 문제는 두피를 악화시켜요, 이런 것들이. 그래서 오히려 머리카락을 더 약하게 만들 수도 있기 때문에 미세한 바늘로 이 두피를 긁는 엠티에스든 물리적인 뭐 화학적인 스케일링이든 다 두피에 심한 자극을 주는 것들이니까 극구 지양하셔야 되고요. 또 염색이나 다운펌 이런 시술들은 약품이 내 두피에 발리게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절대 추천드리지 않고요. 두피 건강에 정말 안 좋습니다. 그래서 저도 염색이나 다운펌은 거의 안 하고요. 주기적으로 이렇게 가르마펌 정도만 하고 있어요. 가르마 펌이든 에즈펌이든 다운펌이 아닌 것들은 두피에 안 닿게 조심하면 꽤 괜찮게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늘 항상 빠마약이 두피에 안 닿게 미용사분한테 신신당부를 하면서 사 개월 주기로 하고 있어요.
그리고 같은 맥락으로 샴푸도 너무 세정력이 강한 샴푸는 오히려 두피를 건조하게 만들고 좀 자극만 주니까 본인 두피랑 내가 머리 감는 이 패턴과 횟수에 잘 맞는 그런 세정력의 샴푸를 좀 찾으셔야 되고요. 그래서 저는 두피염 고민이 있는 분들이라면 아침 저녁 두 번 감았을 때 불편하지 않는 그런 샴푸를 권장드리고 있어요. 샴푸는 우리가 매일 쓸 수밖에 없는 필수재니까 두피 고민이 있는 분들은 잘 숙지하고 챙기셔야 돼요. 두피가 건강할수록 모발이 건강해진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저는 미용실을 가면 항상 빗질 조심해주세요. 머리 감을 때 너무 빡빡하지 마세요. 머리 닦을 때 그냥 눌러서 닦아주세요. 그리고 제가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렇게 부탁을 드리는 편인데, 자, 모발이 가늘어지는 이유 세 번째는 정신적, 육체적 스트레스에 의한 연모화입니다. 자, 정신적인 스트레스, 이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우리 몸에서 이 코티졸 같은 스트레스 물질이 분비되게 만들고요. 결국 두피 피부로 가는 혈류가 줄어들게 만들어요. 그래서 두피 모낭의 이 전반적인 면역력도 떨어지게 되면서 두피염도 더 잘 생기게 되고요. 모발이 더 가늘어지고 자라는 속도도 느려지고 훨씬 더 잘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모낭 세포를 비롯한 두피 전반적인 이 세포들이 영양소, 산소를 제대로 공급하지 못하게 되니까 탈모도 심해지고 새치도 더 잘 생기고 많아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정신이 건강해야 신체가 건강하게 되고요. 신체가 건강해야 정신이 건강해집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예능 프로를 보면서 웃거나 나를 기분 좋게 해주는 이런 뭐 향으로, 아로마 테라피로 스트레스를 좀 푸는 편이고요. 쉬는 날에는 자연적인 나무로 둘러싸인 카페나 브런치 집에 가서 브런치를 즐깁니다. 그리고 꼭 커피를 마셔주고요. 왜냐면 제가 출근하는 날은 수술이 있어서 커피를 거의 못 먹으니까 쉬는 날에는 꼭 커피로 충전해줍니다. 커피가 참 좋더라고요. 향도 좋고. 그래서 커피가 실제로도 스트레스 해소에 좋은 방법이긴 한데 카페인을 또 많이 마시는 게 위장 건강 해치고요. 두피 혈류를 좀 줄어들게 만들 수 있으니까 공복에서는 웬만해서 마시지 마시고, 어, 하루에 먹는 이 양도 톨 사이즈 기준 하루 한 잔에서 정말 많으면 두 잔 정도만 하세요. 그리고 잠들기 전 아홉 시간 내에는 웬만해서 마시지 마시고요. 수면의 질이 떨어지거든요. 자, 그리고 이거는 제 개인적인 경험에 의한 뇌피셜인데, 저는 항상 아침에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하면서 머리를 감아요. 그래서 뒷목에 따뜻한 물을 어, 미온수를 맞으면서 잠깐 명상을 하는 습관이 있는데, 이럴 때마다 저는 딱 소름이 돋으면서 머리 두피로 가는 혈류도 좀 더 좋아지는 것 같고 몸도 전체적으로 이완되고, 제가 이런 루틴을 꼭 지키는 날이면 그날은 이상하게 모발에 더 힘이 붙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냥 제 느낌일 수도 있지만 그런 느낌이 확실히 있기 때문에 저는 이런 루틴을 늘 지키고 있습니다. 세상 사는데 이 스트레스를 안 받을 수는 없으니까 지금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음, 자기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아서 자기만의 루틴을 만드시는 거 꼭 필요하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쨌든 건강한 생활 습관이 어, 모발 건강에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같은 맥락일 수도 있는데 어, 모발이 가늘어지는 이유, 이 네 번째가 바로 어, 다이어트에 의한 연모화와 탈모입니다. 다이어트는 대표적인 이 탈모 원인 중에 하나로 잘 알려져 있는데, 특히 좀 굶으면서 다이어트 하는 분들, 평소에 먹던 칼로리 대비해서 좀 섭취량을 너무 과하게 줄인 분들에서 탈모가 정말 잘 생겨요. 예를 들어서 하루에 뭐 이천 칼로리를 매일 섭취하던 사람이 갑자기 하루 천 칼로리만 섭취하게 되면 우리 몸을 이걸 위기로 받아들이거든요. 그래서 생명과 관련 없는 피부나 두피에 공급하는 영양소, 에너지를 확 줄여버려요. 그렇게 또 두피 면역력이 줄어들고 모낭이 위축되고 가늘어지고 잘 빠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이어트는 꼭 정말 조심해서 건강한 계획 하에 하셔야 된다. 다섯 번째 원인은요, 위장질환에 의한 연모화와 탈모도 있습니다. 이 위장질환이 있는 분들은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영양소 흡수율이 굉장히 떨어지는데, 그래서 보통 좀 피부도 약하고 예민하고 탈모도 잘 생기는 경우가 많아요. 식도염이나 위염 같은 이 위장질환이 있는 분들은 반드시 장건강 유지에 좀 신경을 써 주셔야 한다는 거. 생각보다 이 위장이 안 좋은 분들이 피부, 두피, 모발이 약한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 장기적인 뭐 정신적인 스트레스나 뭐 다이어트, 아니면 위장 질환 때문에 탈모 증상이 있는 분들, 나이가 들면서 좀 소화 기능이 떨어진 분들, 이런 연모화 요인들을 개선시키기 위해서는 혈행 개선, 영양 공급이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저는 항상 늘 이 미녹시딜 사용은 꼭 동반하라고 강조드리고요. 그리고 이런 저출력 레이저 기기 사용도 좀 도움이 될 수 있고 근거가 있고, 치료의 보조로는 모낭 면역이나 활성 도움해주는 비오틴이나 판토텐산 또는 비타민 B군들이 맥주효모, 비타민 D나 아연 이런 영양소들 중요하고, 모발의 성분이 되는 뭐 케라틴이나 시스테인, 뭐 혈행 개선에 도움을 주는 오메가삼 정도가 영양제로서는 모발과 조금 연관이 있고 보조적인 치료로 쓰여요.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철분도 중요하고요. 그래서 영양소 관련 영상들도 제가 유튜브에 올려놓은 게 많으니까 하나하나 좀 자세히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자, 여섯 번째 원인은요, 술, 담배입니다. 너무 당연한 얘기죠. 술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피부 온도를 올리기도 하고 두피염을 악화시키고 뭐 당연히 어, 두피랑 피부에 안 좋고요. 그리고 술이 해독되는 과정에서 독성 물질을 만들어내서 우리 몸에 활성산소를 올리기도 하고, 또 과음했을 때는 탈수를 유발하기도 하기 때문에 뭐 두피나 뭐 피부나 탈모에 좋을 게 하나도 없어요. 담배도 마찬가지고 유해물질이 많으니까 뭐 니코틴이 말초혈관을 뭐 수축시키기 때문에 두피 모발 건강에는 최악이죠. 마지막 일곱 번째로는 약물 부작용에 의한 연모화입니다. 우리가 흔히 생활에서 접하는 약물들 역시 모발을 가늘게 만들 수 있고요, 빠지게 만들 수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고등학교 이 학년 때쯤 여드름약으로 유명한 이 로아큐탄, 그때는 아크날이라는 약이었는데 이 이소트레티노인 성분의 약을 한 삼 년 정도 복용했었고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또 뒤통수에 뾰루지가 올라오는 그 시점에 그 스물다섯 살쯤에 또 다시 이 이소트레티노인을 복용했던 적이 있어요. 그때는 하루 한 알 복용했었는데 복용할 때마다 두피가 심하게 건조해졌고 머리는 또 실처럼, 말 그대로 실처럼 가늘어지면서 빠지는 모발도 굉장히 많아졌었어요. 그래서 이 이소티논이라는 성분이 피지를 억제해주는 약이거든요. 그래서 부작용을 자세히 보시면 일시적 또는 영구적인 탈모를 유발할 수 있고, 우리 몸의 점막이라는 점막은 모두 좀 건조하게 만든다는 특징이 있는데 모발로 가는 혈류도, 조그만 이 모세혈관 혈류도 다 말려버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머리도 저는 머리였지만 이 골반을 기준으로 이 위쪽 상체는 생선 비늘처럼 각질이 막 엄청 떨어지고 모공각화증까지 굉장히 좀 심한 부작용을 많이 겪었어요. 이런 로게인폼을 열심히 바르면서 그나마 어느 정도 좀 많이 나아지긴 했었는데, 어쨌든 이 이소티논이 가장 무섭고요. 장기 복용할 경우에 뭐 항생제나 항우울제, 뭐 항간질제도 사람에 따라서는 장기 복용할 경우에 탈모를 유발할 수도 있다는 거 알아두셔야 돼요. 그리고 우리 남자들이 흔히 먹는 이 탈모약인 뭐 프로페시아나 아보다트도 기본적으로는 탈모의 효과가 굉장히 좋은 약이긴 하지만 이 약이 좀 나랑 안 맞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는 이게 오히려 내 모발을 가늘게 만들고 악화시킬 수도 있으니 두타를 먹다가 좀 모발이 약해지는 것 같으면 피나를 먹어보는 것도 필요하고요. 그 반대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어떤 약을 먹더라도 어, 약이랑 나랑 궁합도 되게 중요하고 어떤 부작용들이 생길 수 있는지도 잘 알고 있어야 되고요. 특히 복용 초반에는 주치의를 좀 정기적으로 보면서 이 효과 대비 부작용에 대한 뭐 이런 초기 모니터링을 잘 하셔야 한다는 거 강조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빠지는 모발 개수보다 탈모에 더 치명적인 이 모발이 가늘어지는 원인들과 또 이런 원인들을 어떻게 예방하고 대처할 수 있는지, 모발의 개수를 회복하는 것보다 모발을 굵게 만드는 게 왜 훨씬 더 중요한지 자세하게 저는 또 어떻게 하고 있는지 좀 다 알려드렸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다루지 못한 내용들도 많아요. 뭐 미녹시딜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말씀드리고 싶고 좀 여러 가지 좀 하나하나 좀 딥하게 좀 알려드리고 싶은데, 이거는 제 유튜브 채널에 하나하나 좀 정리를 해놨으니까 필요한 거는 조금 더 딥하게 한번 보시고요. 어쨌든 제가 오늘 말씀드린 이런 것들은 행동으로 반드시 옮겨서 한번 좀 실천을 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무조건 변화가 생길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